저희가 간만에 아기를 맡기고 브런치를 먹으러 왔는데 청담의 리틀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. 근데 지금 열두 시가 안 돼서 한 열한 시 반쯤에 왔는데도 웨이팅이 엄청 기네요. 제 앞에 열두 팀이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곳이었는지 몰랐어요. 오늘 근데 날씨가 미세먼지도 별로 없고 좋은 것 같아요. 기다릴 만한 것 같아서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저희가 방금 리틀넥 대기하고 있는 동안 메뉴판을 받았습니다. 뭐가 맛있지?
다 맛있을 것 같은데?
이거 뭘 먹을 거를 정해야 될 거 아니야.
나 일단 라자냐 하나는 먹을 거야. 어, 음,
아, 라자냐? 그래? 라자냐 하나 먹고, 여기는 근데 샌드위치가 다 아보카도가 들어가 있네. 이러면 좀 별론데.
뭐가 별로야?
아보카도가 좀 별로라 이 말이지. 라자냐 하나, 그러면 음,
어, 잠깐만. 명란크림 파스타 먹을까? 아니면 라자냐 먹을까? 약간 고민되네.
두 개 다 시켜 그러면.
다 먹겠어?
음, 어차피 내가 쏘는 거잖아.
어.
음료는 조금 그래도 합리적이긴 하네, 가격이. 커피는 사천 원 뭐 이렇게 하니까. 드링크도 콜라 같은 것도 삼천 원. 내 생각보다는 조금 그래도 합리적인 것 같긴 해. 주스는 칠천 원, 에이드 육천 원 뭐 이렇게. 맥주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. 웨이팅 삼십 분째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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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Made in Brazil 칼이 있어?
네?
맛있어. 맛있다? 음.
아, 이건 진짜 맛있다.
음. 약간 덜 달다, 에이드가.
어.
어. 괜찮네. 그 얘는 언제까지 매달려 있을까?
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
어.
감사합니다.
네, 골고루 섞어주시고 혹시 소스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우, 아보카도가 있네. 아보카도를 피하려고 그랬는데. 이거는 라자냐.
응.
이거는 섞어주라 그랬나?
응.
아, 근데 아보카도도 섞어야 돼?
내가 먹을게. 아보카도 내가 다 먹을게.
그러니까 요것만 일단 섞고 아보카도는 별도로 떠먹는 걸로 그렇게 하자.
먹어볼래.
음.
음, 맛있다.
음.
보통 그냥 인스타 감성인 데가 맛은 다 별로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. 그러니까 보기에만 좋은 것들 있잖아. 버섯 향이 진한, 진하다. 리조또.
음,
음, 맛있어 리조또. 이거 좀만 잘라줘 이거.
먹어봐. 맛있어.
라자냐도 괜찮은 것 같아.
음,
음, 이 고기도 잘 익혔네.
고기 맛있어?
음, 물론 미국산이긴 하겠지만 맛이 나쁘지 않아.
버섯은 내가 먹을게.
나 이런 꾸덕한 이 맛이 좋아.
맞아.
버섯 향이 진하게 훅 치고 들어오잖아.
근데 버섯 싫어하잖아.
버섯은 싫어하는데 이 향은 좋아해. 라자냐도 맛이 진하고 맛있어. 이게 샐러드가 볼이 양이 생각보다 많네.
음,
이게 라자냐가 처음에는 맛있었는데 먹다 보면 조금 조금 물린다.
질려. 음, 음.
원래 그래 라자냐는. 나머지는 거의 다 먹어가고. 양이 많았는데 그래도 거의 다 먹었어. 난, 난 리조또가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. 리조또가 제일 괜찮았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샐러드. 라자냐는 처음 먹을 때는 어, 맛있다 이랬는데 이게 좀 빨리 약간 질리는 음, 좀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고. 어우, 배불러. 마지막으로 먹고 이제 안 먹어야 되겠다.